성령님의 영감을 받고 이사야서를 쓸 때 여호와의 싹 하면 겨울을 지나고 봄에 싹이 납니다. 모든 생명이 다 죽어서 얼어붙어 있는 것 같은 황량한 들판에 아직 봄이 찾아오지도 않은 것 같이 아직도 영하의 날씨에도 싹이 돋는 것을 우리가 한국에 있을 때 많이 보죠. 그런 거 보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는 경우가 많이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한국은 사계절이 있으니까 특별히 한겨울이 끝나갈 때쯤 그래도 아직도 영하의 날씨지만 싹이 올라오는 걸 볼 때 우리는 희망이라는 단어를 저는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춥고 얼어붙고 모든 어, 그 들판에 있는 꽃들도 다 얼어서 메마르잖아요. 가을 되면 떨어지고 그 가을 타잖아요. 한국에 있을 때 가을을 많이 탔던 것 같아요. 바람 불고 이제 잎사귀 떨어지고 가지만 남아있는 거 보면 어, 기분이 좀 그렇잖아요. 그러다가 겨울이 오는데 아직 따뜻한 봄이 오지 않은 것 같아도 그 땅 속에서는 싹이 준비되어져 있고, 그리고 싹이 봄이 쯤 되면 싹이 올라옵니다. 생명이죠. 그 싹이 올라올 때는 어, 뭐를 기대하냐면 또 가을의 열매를 기대하고 여름에 뭐 꽃을 기대할 수 있는 거죠. 희망입니다. 그 황토 같은 얼어붙은 땅 밑에서도 봄을 준비하고 싹이 올라올 것을 그 싹이 밑에 이미 준비되어 있는, 있는 거잖아요. 갑자기 없던 것이 봄이 딱 되면 확 올라오는 게 아니잖아요. 죽어있는 땅 같지만 그 안에 생명이 준비되어 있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싹으로 비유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에게는 늘 소망이 있는 겁니다. 아무리 지옥 같을지라도 우리에게 소망이 있을 수 있는 거죠. 예수님을 싹으로 비유했습니다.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 그 땅의 솟아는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다. 시온에 남아있는 자를 이야기합니다. 이 남아있는 자에 대한 깊은 묵상을 좀 이사야에 있을 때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도대체 남아있는 자, 남겨진 자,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왜 이렇게 계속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실까? 어, 이야기할 수 있죠. 뭐 지금으로 따져도 우리는 남겨졌습니다. 필리핀에 교민으로 남겨져 있기도 하고요. 그러면 교민으로서의 역할을 다시 해야 되겠죠. 어, 지금 같은 때 교민사회 조직이 누가 움직입니까? 자기 살기도 바쁘고, 살기 바쁜 게 아니라 살아남기 바쁜 시, 지금 시기입니다. 어쩌면 그 살아남기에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막혀 있어서 들어올 수가 없어요. 지금 누가 자신의 역할을 잘 감당합니까? 뭐 정부는 대한민국 그럼 우리 저기 대사관은 그런 역할을 잘 감당합니까? 이럴 때 그렇지 않죠. 이 남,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clears throat> 곧 예루살렘 안에 삼 절입니다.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 남아있는 자가 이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었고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한 게 아니라 거룩하다 칭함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제가 이, 요, 아, 맞지. 이게 뭐 신약에도 나오는 우리 칭의의 교리이고, 이 남아있는 자는 그럼 무엇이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이, 이 Remnant 사상, 이 구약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건 우리가 끈질려 가지고 남겨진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남겨놓으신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지칠 때가 있습니다. 지치는 이유가 많은 이유가 있죠. 그 중에 한 가지는 이제 엘리야 신드롬입니다. 나만 혼자 이렇게 발버둥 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남겨놓으신 칠천이들이 있습니다. 칠, 칠이라는 숫자가 완전 수기 때문에 주님께서 남겨놓은 완전한 수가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 이루실 하나님 나라를 위한 남겨진 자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남겨놓으신 겁니다. 그것은 그가 그들이 의로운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그들을 의롭다 칭한 것입니다. 이 말은 결국 주님께서 남겨놓으신 겁니다. 그들이 남겨질만 해서 남겨진 게 아니에요. 서바이벌 해서 남겨진 게 아니에요. 주님께서 의롭다 여긴 것처럼 주님께서 주님이 계획하신 사람들을 남겨놓으신 겁니다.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온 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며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또 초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시며 또 풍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출애굽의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생각나기도 하고 주님의 장막이 생각나기도 하는 장면입니다. 주님께서 남겨놓으시고 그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신다라고 이사야는 이 중간 사 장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스스로 서바이벌 하려고 하신다면 어렵습니다. 어, 힘들어요. 괜한 힘 빼지 마시고, 어차피 힘이 좀 빠져야 그 수영도 물에 빠졌는데 살려고 막 발버둥 치면 구하러 간 사람 붙잡고 같이 죽습니다. 그래서 힘을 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뭐 어쩔 수 없죠. 주님께서 힘을 뺀, 빼기 위해서 시간이 필요한 거니까. 저는 그냥 그게 너무 아, 안타깝잖아요. 그거 힘 빼는 시간 어렵습니다. 힘든 시간이고 그렇게 녹록한 시간 아니에요. 가볍게 여길 수 있는 부분 아닙니다. 정말 살과 피가 쏟아지는 시간인데 그거 보면서 누가 유쾌합니까? 제가 언제 그 생각했는지 아십니까? 저러다 발, 저러다가 저기 발목 부러지지. 제가 그 생각 진짜 많이 해요. 성도님들 보면서. 근데 그 생각이 별로 좋아 보이지 않았어요. 실제로 발, 발목 부러지거든요. 제가 발목 부러진다는 건 어, 너 물질을 의지해서 그 물질 다 없어질 거야. 근데 사람 의지해서 사람한테 배신당할 거야. 이거 확실하거든요. 교회에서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야기하는 저러다 발목 부러지지, 이거는 이제 그런 이야기로 이해하시면 돼요.
근데 그게 언제부턴가 유쾌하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돼요. 확실합니다. 말씀이 적혀있기 때문에. 근데 목사로서 그게 유쾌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어, 언제 딱 그 생각이 들었냐면요. 제가 속으로 제 생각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성경 보고 이렇게 딱 보면 아, 저분도 좀 있으면 발목 부러지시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많이 들었어요 저는. 근데 어느 날 네 아들이다, 네 딸이다, 네 가족이어도 너 그렇게 얘기할 수 있냐. 그런데 제가 아, 가족이 발목 부러지면 가슴 아프죠. 그렇잖아요. 너 고집을 확 꺾어버려야지. 그래 해요. 저도 이렇게 고집 부리네, 조그만 게. 그 고집 절대 가만히 내버두지 않거든요. 그 지금 못 꺾으면 그것 때문에 나중에 큰 고생이에요. 제가 그거 알아서 그게 걔 고집이 아니에요. 사람에게 있는 죄입니다. 그리고 그 죄를 사탄이 어린애아이에게도 계속 그 싹을 키우는 거예요. 그걸 가만히 두시면 됩니까? 안 돼요. 성경에는 아이들 그거 나중에 우상됩니다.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 아이를 무슨 혈기로 무슨 그럴 필요 없죠. 그거는 그 아이한테 혈기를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집 부린다고 부모가 혈기 내면 그 아이에게 혈기를 배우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고집을 잘 꺾어줘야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하는 것을 가만히 한 시간이라도, 지금은 성인들도 너무 힘들어해가지고 그거 한 시간 못 기다립니까? 가만히 떼쓰는 거 가만히 하면서 그렇게 하면 안 돼 하고 한 시간 그냥 앉혀놓고 한 시간 쳐다보고 있으면 되잖아요. 그럼 울어요. 떼, 떼, 땡깡 쓰고. 그럼 한 시간 좀 그 울게 놔두면 되잖아요. 그 나중에 다 울었다고 아 이제 그만할래요 하고 애는 와요. 지쳐가지고. 이제 다 됐어요. 이제 그렇게 할게요 엄마. 그렇게 할게요 아빠. 이거 기다리지 못해갖고 막 힘으로 막 그거는 안 돼요. 그거는 아이에게 힘이 최고다. 너도 나중에 힘이 세지면 아빠 힘 빠지면 나한테 힘으로 아빠를 때려. 이거 가르치는 거잖아요. 그러지 말고 기다리면서 고집을 꺾어주셔야 돼요. 그 고집에 아 그래 그래 알았어. 이거는 아이들이 부모님 머리 꼭대기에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그런 거 많이 봐요. 그런 가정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소망이 없어요. 희망 없어요. 그거는. 그 빠지는 시간이 힘들어요. 근데 제가 그때 안 거예요. 제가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래가지고 제 아들이 발목이 정말 똑 부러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때도 부모가 <laughs> 아, 잘 됐다. 그거 아프지 그거. 이제 병원 가서 쇠 받고 저 기부스에 한 세 달 누워 있어야 되겠네. 그럴 수는 없는 거죠. 그렇잖아요. 팔목도 그래, 팔목도 부러지고 발목도 부러지고 무릎도 부러지고 십자인대 나가고 그 그거를 아, 거 말해 쌤통이다. 그럴 수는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어떤 부모가 그럴 수 있습니까? 그러다 허리 부러지면, 그래서 평생 휠체어 타면 그게 부모입니까? 그 허리 부러지 잘 됐다 그러다 허리 부러지지. 그건 저는 제가 그때 하나님 앞에 회개했어요. 아 주님 그게 안 되죠. 그러면 어떻게 되나. 그래도 어쨌든 잘 알아들을 수 있게 이야기해주고 해줘야지. 그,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런 마음이 어느, 어느 순간 들었어요. 그게 무서운 거예요. 제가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딱 주셨을 때 내가 이 마음 고치지 않으면 내 아들 다리 부러지겠구나. 그 생각 들었습니다. 제가 다리가 예전에 부러져가지고 뼈를 쇠를 박아서 그런지 자꾸 비유가 이렇게 드는 거예요. 저희 형님도 그 한번 부러져가지고 고생한 적이 있거든요. 그 형님이 다리 나, 어, 팔도 부러지고 뭐 그랬다 하더라고요. 목회하면서. 그러니까 그 유쾌한 게 아니죠. 제가.
그런 마음을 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제가 그 말씀드리는 거예요. 힘 빼는 시간. 물에 빠져가지고 막 힘 빼는 시간. 그래서 저는 그렇게 편하게 얘기는 못할 것 같아요. 그런 시간이 그래도 있지만 제가 드리는 말씀은 그렇게 물 먹어가면서 물에서 막 꾸역꾸역꾸역 되는 거를 어떤 부모가 보면서 <laughs> 그래 물 좀 더 먹어라, 너 힘 빠져야 돼, 이런 하나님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 목회자도 성도님들 보면서 아, 저분은 물을 좀 더 먹어야 돼. 그거는 전 사실 좀 아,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제가 좋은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주님께서 너 그러다가 네 아들도 물 먹는다 이러면은 실제로 물 먹어 죽, 죽을 둥 살둥 하는데 그 부모가 보면서 막 아, 그래 너는 좀 물 좀 먹어야 돼, 이런 건 아니, 아니잖아요. 그러면 아 그래 그래 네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이거는 그건 좋은 부모님 아닙니다. 잘못된 길로 가는데도 아 그래 어쩔 수 없지, 내가 너 사랑하니까, 그 사랑하는 거 아니에요. 정말로 눈이 펴지고 정말 성인이 됐다면, 우리가 성인 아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나이가 많이 먹어도 아이예요. 그 자라지 않은 거예요. 영적으로 자라지 않았기 때문에 그 아이를 케어할 만한 영적인 능력이 없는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어, 보기에 좋지 않습니다. 부모님들이 아이가 부모님이 사십 대든 오십 대든 육십 대든 사십 대여야 되겠네요. 아이가 이제 자라고 있는데 그 아이한테 끌려다니는 모습 좋지 않습니다. 아주 흉해요. 사실은 보기 흉하고 좋지 않은데 그게 부모도 영적으로 아직 성인이 못 돼서 그 자녀를 그리스도인으로 끌어주지 못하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지금 이천이십 년도에는 아이가 부모 머리 위에 있습니다. 저는 그런 거 볼 때 좀 심하다 싶은 거를 보면요, 아, 저 어린아이고 죄인이고 그 안에서도 사탄의 역사에서 고집이 있고 막 그런 게 있는데 거기에 아, 부모들이 아예 노예가 돼버린 그런 것도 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아이들 먹고 싶은 걸로 외식하지 마십시오. 집안에 어른이 있으면 그 어른이 드시고 싶은 걸로 외식을 하시고, 어른이, 어르신이 안 계시면 아버지가, 남편 아버지가 먹고 싶은 걸로 외식을 하세요. 제 말이 이게 무슨 말이야 막걸리 같지만 굉장히 의미가 있는 말입니다. 꼭 이해하시고 질서를 좀 잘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죄인인 아이가 그 아이에 맞춰서 집이 어떻게 돌아가겠습니까? 안 됩니다. 그거는. 그거는 완전히 망한 길이에요. 그리고 혹시 수영에 힘 빠지고 계시다면 빨리 힘을 빼세요. 그거 오래 지켜보는 것도 힘듭니다. 그리고 그거 좋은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오 장에 포도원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제 조금 얘기가 나오죠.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왜 이렇게 사랑을 강조하실까? 그, 그 마음을 좀 잘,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부모의 마음, 아비의 마음을 가지고 오 장을 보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말이 되게 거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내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일 년 정도 걸린답니다. 유대에서 포도자, 포도원 해가지고 농장 꾸미는데 돌을 제하는데 일 년 정도 걸린대. 많은 시간을 소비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그 마음을 지금 하나님께서 많이 강조하셨어요. 지금 포도원 얘기하시면서 그 사실을 베이스로 두지 않으면 나를 발목 부러지기만 기다리시는 하나님으로 왜곡된 하나님을 알게 되시고, 그 왜곡된 하나님은 우리에게 공포로, 율법으로 우리를 신앙생활하게 매여게 하는 잘못된 오판을 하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많이 사랑하신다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일 년 동안 돌을 제하는 시간을 여러분들에게 가지셨어요. 하나님께서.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고 정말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걸 잊으시면 안 돼요. 가장 좋은 것을 주셨고, 그리고 오래 기다려 주셨습니다. 그리고 땅을 그 파는데도 오랜 시간을 들이셔가지고 거기에 이 절 중반부입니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망대가 뭔지 아시죠? 누군가가 함께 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그 포도원을 지키는 망대가 있는 거죠. 주님께서 망대도 지으셔서 그 주인은 우리에게 늘 가까이 하고 계시려고 와칭 하신다고 망대까지 지으시고 우리 함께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돌 제하신다고 일 년 동안, 농부가 일 년 동안 시간을 투자한다는 것은 오랜 시간을 투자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일 년이면은 결산을 맺을 시간인데 돌 해준다고 일 년. 그리고 가장 좋은 극상품 포도를 나무를 거기다 심었어요. 그리고 망대도 세웠어요. 또 그 안에 술을, 술틀을 팠습니다. 술틀이 뭐냐면 이렇게 유대인들이 포도나무 열매, 포도 열매 맺으면요, 그 술틀에 이렇게 파가지고 거기에 포도를 갖다 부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올라가서 막 발로 이렇게 밟으면요, 그 포도가 깨져가지고 그 물이 이렇게 밑으로 해서 나오는 통로를 이렇게 받아놨어요. 그 술틀이 있어요. 나중에 기회 되면 사진 보여드릴게요. 그, 그, 그 틀까지 만들어놨어요. 아, 제가 그 이걸 보면서 가슴이 되게 먹먹해졌어요. 기대하고 계시는 농장의 주인. 아, 내가 이제 극상품 포도 씨앗을 심었으니까 아, 좋은 열매 맺으면 포도주 틀에다가 해가지고 이 틀까지 만들어 놓으신 주인. 주인의 모습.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랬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들포도를 맺었다. 이렇게 삼 절, 이 절이 끝납니다. 들포도를 맺었다. 이 들포도가요, 원어의 의미가 썩은 포도, 냄새나고 극상품 좋은 포도 있죠. 그게 아니라 썩었어요. 그 냄새나요. 먹지 못해요. 그런 들포도를 맺었습니다. 그 썩어갖고 상해버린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들이 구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 사리를 판단하라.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음은 어찌 됨인고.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요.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북을 돋우지 못하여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에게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하셨으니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지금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야기한답니다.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예, 포도원의 노래입니다. 아, 가슴이 좀 많이 먹먹했습니다. 주님께서 제가 돌, 저 돌, 저 주석 보면서 돌, 돌을 제할 때 유대인들이, 예, 그냥 황무지에 이제 포도를 심기 전에 그 밭을 일굴 때 보도, 그 돌멩이만 걷어내는데 일 년이 걸린다 그래서 와, 이게 보통 오래 기다리는 시간이 아니다. 인내하고 그리고 그 땅을 성별해가지고 씨앗이 좋은 걸 심었는데 들포도를 맺는, 우리 교회에 지금 이 강대상에서 오늘 이사야 오 장 포도원의 노래가 선포된다는 것은 그러면 가슴 아프지만 칠 절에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다 할 때 저는 이 포도원은 임마누엘 교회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우리 교회에 선포된다면. 그리고 유다 사람, 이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하면 저는 그러면은 중직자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듣기에 좀 힘드실지 몰라도 제가 이것을 뭐 이스라엘과 유다라고 이야기하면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교회와 그리고 중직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렇게 오래 기다리시고 돌밭도 빼시고 좋은 곳을 심고 망대도 세워서 와칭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했는데 썩은 열매를 맺을 때 주님의 마음이 어떠실까? 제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두렵죠. 저는 겁쟁이라 가지고 이렇게 막 노력하다가 좋은 열매가 안 맺으면 화가 나요, 사실은. 그리고 그 화가 내 목회에 힘을 뺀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시작도 하기가 엄두가 잘 안 나요. 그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아십니까? 열심히 이렇게 주님도 이렇게 했는데 열매가 안 맺혀졌을 때 오는 자괴감과 그 힘듦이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는 마음에 다음번엔 다시는 하지 마. 왜냐면 그거 어차피 너 힘 빠져서 아무것도 못할 걸. 자괴감만 들 걸. 주님도 뭔가를 열심히 그렇게 하셨어요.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들포도를 맺었는데 주님이 그렇게, 그죠? 오늘 삼 절부터 이하에 보면 막 이제 다시는 어, 뭐 비도 안 내릴 거고 안, 안 내리게 할 거고 담을 다 헐어버릴 거고 내가 울타리 쳤는데 이제 보호해 주신 거잖아요. 이제 보호, 그 울타리까지 쳤는데 울타리 다 헐어버릴 거야. 그러면 이제 너네들 다 먹힘 당할 거야. 짓밟힐 거야. 왜냐면 그 울타리 사라지면 이제 지나가는 사람들이 밟아버릴 거야. 그, 그, 그것을. 글쎄 좀 많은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그, 예, 아까 전에 수영 얘기했는데, 어, 그 힘 빠지는 시간들이 좀 힘들어 어려운 시간이에요. 그렇게 어, 이 이스라엘은 어, 전쟁이 나고 그리고 노예로 끌려가고 그런 시간이죠. 어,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수영하면서 허우적거리는 시간들이 까짓것 좀 허우적거리도 나오면 되지 그렇게 녹록하진 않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어, 어쨌든 이 이사야는 이 이사야서에서 계속해서 이것을 반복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의를 바라셨는데 포악을 이라는 단어가 저는 너무 그 깊이 다가왔어요.
아, 가슴 아프죠. 가슴 아픈 겁니다. 교회는 늘 뭐 그런 일이 없진 않겠지만 제가 하나님 제 인생 가운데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유다 사람, 제가 말씀드린 이스라엘 족속이 만약에 교회라면 <clears throat> 유다 사람은 중직이라고. 그럼 다 모든 교회, 꼭 우리 교회가 아니더라도요. 그리고 중직을 세울 때 정의와 공의를 바라는 거죠. 교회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기 위한 정의와 공의를 주님께서는 기다리시면서. 근데 나온 열매는 포악이에요. 그 어려워요. 교회 정말 힘들게 하는 건 예, 세움 받았는데 예, 거기에 정의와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같이 어깨 동무하고 또 매어서 넘어지면 끌어올려주고 또 한 사람이 힘들면 붙잡아주면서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걸어가야 될 그런 교회의 중직이 결국 교회를 무너뜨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정의를 바랬는데 포악이라고. 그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라고 분명하게 성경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다. 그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가 있다는 거예요. 좋은 열매를 맺을 만한 나무를 기대하신 나무들이 있어요. 저는 그것은 나라로, 나라로 따지면 어, 누구죠? 나라로 따지면 어, 위정자들이죠. 나라를 따지면 무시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 어찌 장관들을 무시할 수 있습니까? 대한민국 이끌고 있는 각 분야의 대표자들인데 농업부 장관이면 농업을 대표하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 때문에 농업이 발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그 자리를 무시할 수 없는 겁니다. 중직이죠. 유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이스라엘의 대표 족속입니다. 유다가. <clears throat> 그런데 정의를 바라셨는데 포악이 나와요. 충분히 나옵니다. 아, 그러니까 저는 와, 얼마나 힘들까 그럼. 어, 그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중직을 딱 세웠는데 중직이 포악하게 해서 아, 정말 교회를 힘들게 한다. 그러면은 어, 그거 얼마나 가슴 아프겠어요. 진짜 힘든 일이죠. 예, 제가 요거 포도원 노래이기 때문에 아, 오 분 남았으니까 제가 오 분. 예, 그래서 키워드는 요한복음 십오 장에 이 포도 아주 정확하게 이야기 예수님 말씀이 있기 때문에 다 아시는 말씀이니까 제가 잠깐 읽으면서 강의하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입니다. 그냥 읽기만 해도 은혜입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우리는 가지인데 열매를 맺지 않으면 그것을 제거해 버리신답니다. 열매가 있어야 됩니다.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우리 이미 예수님 다 믿고 깨끗해졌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 보혈로 또 넘어지면 씻으면 되죠. 사 절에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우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말이 얼마나 은혜입니까? 어차피 우리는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어요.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 그러하리라. 오 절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아, 주님, 제가 포도나무는 아니군요. 저는 가지지요. 주님이 포도나무지요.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저는 큰 은혜입니다. 좋은, 아주 정말 하나님의 귀한 메시지입니다. 무언가, 제일 적어요. 무언가를 준비한다고 바쁘시군요. 무언가를 새로 시작하신다고 바쁘시군요. 그래서 바쁘다는 생, 바쁘다고 생각하셔, 스스로 생각해서 예배의 자리에, 기도의 나, 자리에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뭐 때문에 그렇게 바빠가지고 <laughs> 말씀의 자리에 못 나오십니까? 소망 없습니다. 제가 강대상에서 단언하건대 소망 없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으로 잘 되길 바래줄 수 있는 마음은 있어요. 그런데 솔직하게 얘기해줘야겠죠. 제가 인간적인 마음으로 뭔가 새로 시작할 때, 근데 아, 소망 없어요. 소망 없어요. 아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데, 그래가지고 무언가를 준비하고 계시어서 바쁘시군요. 새로 시작하신다 바쁘. 그래서 아무것도 안 됩니다. 이걸 분명하게 얘기해 줘야 돼요. 여러분들 주변에 있으면 분명하게 얘기해 주십시오. 안 돼요. 뭘 안다고 그렇게 기분 나쁘게 새로 시작하는데 이 부정 타고 재수없게 그런 얘기를 하십니까? 분명하게 얘기해 주세요. 세상 사람들에게 얘기해봐 욕먹습니다. 듣지도 않고. 교회 안에 계신 분들에게. <laughs> 그러다가 시간 낭비하지 말고 빨리. 아니, 가지가 나무에서 떨어졌는데 무슨 열매를 맺습니까? 안 돼요. 제가 단언하는데 아무것도 안 됩니다. 거기 아무 열매 맺히지 않아요. 그거 뭐 하는 건지 아십니까? 스스로 지금 이제, 이제 수영도 못 하시는 분이 튜브도 없이 물에 지금 한 발짝 한 발짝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안 돼요. 젊은 청년들에게도 보시면 꼭 얘기해 주세요. 목회자가 얘기하면 잘 안 들어요. 사업도 안 해봤으면서. 그러니까 사업하시고 많이 망해보신 분, 우리 중직자분들이 얘기 좀 해주세요. 젊은 집사님들이나 얘기 꼭 해주셔야 돼요. 너 그러면 안 돼. 어차피 넌 안 돼. 어, 왜, 왜요? 아마 목회자가 얘기하면 아, 그냥 그런가 보다 할 텐데, 분명히 장로님들이나 안수집사님들 얘기하면 어, 왜요? 예, 예. 한번 귀는 쫑긋하겠죠. 왜냐면 어, 필리핀에 이십 년, 뭐 삼십 년 계셨으니까 내가 지금 뭐 모르는 거 있나? 그거 얘기하시면 어차피 안 돼, 너는. 어, 왜요? 안 돼, 너 어차피 기도도 안 하잖아, 지금. 예배 자리도 안 나오잖아. 왜 예배, 특히 예배 자리 안 나온 이유가 새로 시작하는 거 준비한다 바빠가지고. 안 돼요, 그거는. 우리 젊은 사람들이 그거 그렇게 하면 꼭 좀 얘기 좀 해주십시오. 그 제가 그런 마음이 많이 들을 때가 있잖아요. 그 뭘 해도 안 돼요. 대박 나면 그건 더 큰 일이에요. 그거는 이제 더 멀리 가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더 어렵습니다. 아, 제가 여기에 별표 하나 쳤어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말라버린다. 그거 말라버리죠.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아, 이쯤 제일 안타깝습니다. 그죠?
주님 포도나무 바로 옆에서 가지가 붙어있지 않고 그냥 자꾸 말라지는, 그래 불에 던져질. 그 세상은 아직 몰라요. 그에게 복음이 전해지면 그 복음이 그 사람이 바로 나무에 붙을 가지가 될지 아니면 지옥에 갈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막 몇십 년 지났는데도 이게 딱 그 앞에서 딱 안, 속 딱 숨어갖고 안 붙어서 이렇게 있어 말라가는, 그거는 안 됩니다. 그러면 나중에 불타 잘라서 말라버려서 불타져 버린다고 이야기하니까. 그 카톨릭이 참 위험해, 위험해요. 하나님 얘기하고 뭐 예수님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들은 복음을 몰라요. 복음을 전해도 복음을 들을 생각을 안 해요. 성경을 들을 생각을 안 해요. 본인이 성경과 가까이 있다고 생각해요. 성경 읽지 않으면서 성경과 실제로 가까이 두고 있는, 하나님 말씀을 절대 들을 수 없는 위치에서 자신은 하나님과 친하다고 생각하는 그 카톨릭 같은, 우리는 그 느낌을 알죠. 교회 안에도 그런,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카톨릭 같은, 그냥 형식적으로 해서 나는 충분히 지금 좋은 그리스도인이라고 착각해서 주님 의지하지 않는. 뭐 그 뒤에 쭉 이제 뭐 다른 이야기, 좋은 말씀들이 예수님 이야기하시지만 오늘 특별히 포도원의 노래는 포도원에 대해서 이야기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지가 나무에서 떨어지는 순간 이것이 다 말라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꼭 예수님과 붙어서 주님이 주시는 힘이 있습니다. 이것은 모든 각 분야의 그리스도인들이 이야기하잖아요. 아이티 산업에서는 아, 주님께서 좋은 아이티 그 나에게 좋은 거 주셨다. 정치인은 아, 주님께서 내가 어떻게 정치해야 되는지를 주셨다. 그죠? 뭐 비즈니스 하시면 아, 주님께서 내게 좋은 아이템을 주셨다. 연구자 박사님들은 아, 주님께서 나에게 좋은 연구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 다 이렇게 간증해요. 그러니까 우리도 어느 분야에 다 다른 분야에서 계시지만 아, 내가 주님과 딱 붙어 있었더니 주님께서 좋은 양분을 주셔서 내게 좋은 생각을 주셔서 내가 스스로 그냥 열매 맺었다. 내가 한 거 아무것도 없어요. 저는 정말 아무것도 한 거 없는데 그냥 주님 도와주세요 하면서 이렇게 말씀하면서 내게 주어진 것에 최선을 다해도 안 됐는데 최선을 다해도 안 됐는데 뭔가 주님이 주시는 능력과 이런 생각대로 순종했는데 그냥 물 흐르듯이 좋은 열매를 맺었어요. 이거 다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결국에 간증하는 사람들이 그런 딱 에프엠이 딱 이거거든요. 좋은 간증은 딱 이거거든요. 그러면 어쩌면 우리는 오랜 시간 동안 수영장에서 물 빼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저를 포함해서요. 수영장에서 물 빼고 있는 시간이 정말 오랜 시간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계속 우리는 주님 앞에 점검하시고 주님 좋은 힘, 힘 주세요. 좋은 생각 주세요. 좋은 마음 주세요. 좋은 행동하게 해주세요. 저는 아무것도 못하는데 주님이 안 도와주시면 저는 정말 그냥 벌벌벌 떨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이런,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야 좋은 열매 맺을 수 있습니다. 노력신앙 이런 거 없어요. 뭐 성경에 어디 노력해가지고 구원받는다 얘기합니까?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의 모습은 정말 초인적인 모습일 거예요. 태연하고 하지만 뭔가 평안하고 그런데 게으르지 않고 뭔가 부지런하지만 스트레스는 없어 보이고 이런 모습들 있잖아요. 부지런하고 좋은 모습인데 스트레스는 없고 강박도 없으면서도 평안하되 아주 뭔가 그 그죠? 막 열매 맺는데 겸손하고 이런 모습, 이런 모습이 가지가 포도나무에 잘 붙어있는 이렇게 되시기를, 많은 열매 맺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가지입니다. 우리에겐 뿌리도 없습니다. 우리에겐 나무도 없습니다. 그냥 가지입니다. 주님, 이 가지가 떨어져 나가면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메말라져서 결국에는 완전히 바짝 말라서 불태워질 것입니다. 주님, 우리는 가지입니다. 포도의 나무에 잘 접붙임 바 되어서 좋은 양분이 뿌리로부터 올라와서 주님 좋은 포도나무 열매 맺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성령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늘 겸손하게 가지인 것을 잊지 않고 주님 극상품 포도나무 씨를 심었습니다. 우리가 주님 극상품 포도나무 씨앗을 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주님, 예수님 안에서 귀한 열매, 좋은 포도나무 열매 맺힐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순종이고 겸손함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좋은 열매 맺혔을 때 주님께 영광 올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늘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들 머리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자녀들 위에, 믿음의 기업 위에, 우리 임마누엘 교회와 이 땅 필리핀과 조국 대한민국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